어, 야, 뭐야, 잠깐만. Yes, I said this, this live stream is twenty-four hours. 제가 한다 그랬죠, 이십사 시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나 아직도 쌩쌩해. 흐름 탔어. 오, 잠 안 잔 정신에 불새, 불새 에이피. <laughs> 아, 뭘 좀 아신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궁금하시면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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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그 무엇이냐, 그거, 그거. 트위치 들어가셔서, 어, 트위치 클립 보고 오세요. 클립 아마 우리 그, 투수들이 따놨을 거야. 그 순간을 클립 따놨을 거라고. Zeal of Proud. 자, 오늘 방송 아카이브 남는데, 이거 아카이브 남은 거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야, 다들. 진짜 내 뱅드림 유튜버 역사상 진짜 이 정도의 고, 이 정도의 레전드를 찍은 적은 없었어요. 어이가 없다니까, 진짜로. 이건 진짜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순간이야. 지금 방돌이의 신이 지금 접신했다고, 이거. 슬슬 <laughs> 학생들 등교할 때가, 아니, 그 하교할 때가 되었어. 어떡해. 다음 이제 모르포잉하고 이십오 렙. 예, 진짜 지금 하교 시간이에요. 새벽에 내 방송 보시던 학생분들 집 <laughs> 물론 이제 수업하시는 분들도 아직 계시겠지만은. 와, 이 시간대 마흔네 명 보고 있다고? 와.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로. Thank you, thank you. 그거 아세요? 일부 조회수 확인해봤거든. 사천구백 회야. <laughs> 내 방송, 내 그 방송 조회수가 사천구백 회라고. 나 평소에 천 회 정도 나오거든요? 다섯 배야, 다섯 배! 제대로 어그로 끌었어요. 순간 시청자 수 백, 백십 명 넘겼었고, 제대로 응했어, 제대로 응했어, 진짜. 빰빰빰빰.
옙. 구독자도 열 몇 명 늘었고 제대로 흥했다니까요. 아, 몰포 이십오 끝났고 라스 이십오네요. 아, 내일 이지투온도 나오니까 이지투온도 방송하고 싶은데 일단 충분한 휴식이 우선이겠지?
期待には応えないとね。
호호. 좋았어. 이제 포피파 이십칠이네요.
期待には応えないとね。終わったらば
빰빰빰빰.
わかります？モカちゃん、もしかして絶好調？わかります？
아, 곤니치와. 이제 앱글 이십칠이네요. 초개반 스페셜.
よ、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もっといけるよ。
자, 저 플릭 구간 진짜 손이 마-, 좀 많이 빨라야 돼.
て。
오오오오오오오.
まだまだいけるわ。頑張ろう、千里ちゃん。
Good. 아, 맞다. 다음에 뭐였지? 파스파레인가? 근데 오늘 좀 약간 방돌이가 비정상적으로 잘 되는 것 같긴 해. 오늘 다 헤이데이도 에이피 쳤고 오페라도 에이피 쳤어요. 이거 전곡 순회 중에. 진짜 어떻게 된 상황이야 이게. 오호.
まだまだいけるよ。
요호.
練習の成果。
세상에 마상에나. <laughs> 참네. 뭐였지? 아, 하루아피구나. 하루아피 이십칠 찾아봅시다. 제일 무난한 게 엑스트라 매직 나오겠지? 뭐야 이거 채팅 맛 같다 저거. 이전에 올라왔던 채팅이 출력이 되네. 저 캐시 새로 고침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누가 보면 진짜 핵인 줄 알겠어. 왜 이렇게 에이피를 자주 치는 거야. 어 참네. 파스팔에 이십칠이네요 이제. 파스팔에 이십칠이라 하면은 서버 내버겠지? 최후반부 풀링만 안 씹히면은 할만합니다 이거.
ふふ、任せて。
오케이.
練習は嘘をつきませんよ。
우후. 수고링. 너무 잘 된다 진짜. 하... 기크 아주 달달하게 잘 벌어가고요. 기크 삼십 개. 또 걸파패스 덕분에 또 이렇게 짭짤하게 벌어가는구만. 아 근데 이 다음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음.
覚悟は心に刻んで
아, 로젤이에요? 음, 그냥 아무거나 골라, 골라봐야겠네.
なお守り。うんうん、いい調子。よし、いい感じ。
오, 로젤 곡을 해야 되는구나. 로젤 이십칠 이겠지? 아!
最高。
아, try 목표 확인하려고 아니요 눌렀는데 이게 그냥 나가졌네. 아, 아, 죄송합니다. 이거 다시 방, 방 팔게요. 세 시까지 합니다.
さあ、気を引き締めて。
헤드가 맛이 가지도 않네.
せーので行くからね。私に任せて。
Yes. 나 지금 몇 연속 에이피야. 나 지금까지 얼마나 에이피를 쌓고 있는 거야? 그때마다 계속 에이피. 다음 이제 모르포니카. 완전 어이가 없을 정도로 너무 에이피가 잘 되는데요? 나 이렇게 에이피 연속으로 해본 적 처음인 것 같아.
私のすべてを込める よ。
그니까 한 시간 사십사 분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제 대충 열다섯 시간 정도 지났다고 보면 되겠네요.
私たちって超いい感じなんじゃない？
오! <laughs> 라스, 라스 이십칠. 몇 번 연속이에요? 혹시 세어보신 분? 역대급 아니야 이거? 마인드 오브 프로미넌스. 이젠 무섭다.
やっちゃいましょう。わかったわ。リードお願い。
이런 패턴 좋아. 오.
練習の成果バッチリ出てたね。
이트마 열리고 나서 나 지금까지 계속 에이피 친 거 아니야? 맞지 않아? 저 맞는 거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이트마를 뚫는 사람이 어딨어. 세이비어로 마무리 지읍시다. <laughs> 아니 겁나 뜬금포네. 뭐 본인이 이제 좋아하는 노래 고를 수도 있지. 근데 여기서 에이피 연속기로 깨지면 웃기겠다. 아, 이트마 따야 되는데. 아, 이제 두 판 더 하면 될 것 같죠. 세이비어 빨리 마무리 짓자.
一発ガツンといっちゃおう。私に任せミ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 끝났다. <laughs> 무슨 이트마를 이런 식으로 따는 사람이 어디냐고 진짜. 이트마 열리고 나서 이트마 딱 해, 일 단계 열고 나서 지금까지 쭉 에이피만 쳤어. 아, 이제 할 만큼 했어. 그쵸, 오늘 그 영 시부터 지금 세 시, 세 시 거의 다 돼가니까 플레임 오브 아까 했는데 하드 갑니다. 그래서 지금 열다섯 시간째 방송 중이죠.
私こそありがとう。
한 이십 곡 연속 에이피 쳤나? <laughs> 나 지금? 앞만 봐도 이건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츠쿠시 그렛을 몰라요. 퍼펙트 말고 다른 반적을 모르는 츠쿠시야 진짜. 와, 이십 곡 연속 에이피? 심지어 거의 대부분 레벨 이십칠 이상 고레벨 곡들 엄청 섞여 있었는데 그걸 다 에이피를 쳐버렸다고? 이런 폼이 어딨냐 진짜? 아니 이게 누가, 야 이거 누가 봐도 핵이지 솔직히. 이십 곡 연속 에이피? <laughs> 누가 봐도 핵이지. 지금 블룸블룸까지 했고 아까 Flame of Hope 했으니까 하모니데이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얘 그 뭐냐, 이 곡 나오고 나서부터 모르포니카가 보컬이 되게 좋아졌다 막 이런 얘기 많이 듣기 시작했, 듣기 시작했죠. 모르포니카 팬으로서 기분은 좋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지금 넘치고 있잖아요. 오, 되게 좋다 생각해. 풀 버전 들어보니까 좋기만 하더만. 이제, 이제 라스네요. <clears throat> 자, 얘는 이제 원래는 라스 탭에 들어간 노래는 아니었는데 라스가 인게임에 추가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라스 탭에 들어오게 된 노래예요. 그 전까지는 그 외의 탭에, 탭에 들어가 있었지. 기타, 기타 부분에 들어가 있었던 곡인데 라스 추가되고 나서부터 이렇게 라스곡으로 자리, 자리를 잡게 된 거예요. 그냥 얘는 라스의 근본곡이라 보셔도 돼요. 라스의 전신 더 서드 카코카리라고 밴드 이름이 있었는데 그 밴드 이름으로 활동하던 시절에, 시절부터 있었던 곡이야 얘가. 오리지널 곡은 끝이 보이기 시작해. 다음이 Unstoppable. 얘도 참 라이브에서 들어야지 진짜 그 가치를 알 수 있는 곡이에요.
まあ、私だからね。
오졌다가 지었다가 그치, 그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있지.
맞아 맞아. 본 적이 있어. Declaration이네요. 아, 이 노래도 좋지. 라스는 뭐 안 좋은 노래가 없어. <laughs> 다 상타치야. 이 곡 시작할 때 full 버전 기준으로 그 땅땅 따다당 땅 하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거 없앴다고 해서 좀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게 이 곡의 아이덴티티라면서.
いい調子。
그리고 지금 전곡 순회 중이고요. 다음 Expose Burnout. 뮤비 켜야겠네. 아, 이번에야말로 진짜 끊기나? 아니, 솔직히 자꾸 에이피 계속 연속으로 치니까는 이게 부담감만 심해져. 차라리 빨리 일 그램 내고 끝났으면 좋겠다. 분명히 시간이 지나가면서 지쳐야 되는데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어 내가. 하, 또 에이피 해버렸다. 씨. 아, Beautiful Birthday 이것도 뮤비가 있네요. 이거 내 라스 최애곡이지. 와, 갓곡. 그리고 또 에이피 해버렸어. 그래, Invade Shoot 이거, 이거 뮤비 키고는 절대 못할 거야. 이건 어림도 없지 이거는 솔직히. 근데 진짜 Invade Shoot 많이 복잡해가지고 이거는 힘들어요. 어? <laughs> 아, <laughs> 와, 결국 이, 이렇게 에이피를 막네. 와.
し、仕方ないな。
배터리는 킹쩔 수 없지.
今の感じよかったっす。うん。
아, 세상에. 배터리 hard carry. 아, 누가 이 에이피 행진을 멈추나 해도 이 배터리가 멈췄어. <laughs> 배터리 부족 알림이, 야. 아, 레전드네, 진짜.